우리는 영화관에 가면 자연스럽게 팝콘을 삽니다. 평소에 잘 먹지도 않던 음식이지만 영화관에 오면 마치 당연한 절차처럼 팝콘을 먹게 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팝콘은 가장 좋아하는 스낵은 아닙니다. 아마 영화관에 갈 때만 먹는 사람들도 적지 않을 텐데요. 그런데 영화관은 사람들에게 더 인기 있는 스낵들 대신 왜 하필 팝콘을 팔고 있을까요? 그것도 전 세계 대부분의 극장에서 말이죠. 팝콘이 영화관에 들어오게 된 건 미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팝콘이 대중화된 시기와 영화관이 생기기 시작한 시점은 오묘하게 겹치는데요. 미국에 영화관이 생기기 이전에 팝콘은 스포츠 경기나 카니발 등에서 간식으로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강냉이처럼 팝콘 기계를 끌고 다니며 거리 이곳저곳에서 팔았기 때문에 구입하기도 쉬웠고 단돈 5센트면 살 수 있을 정도로 저렴하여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1920년대까지도 영화관에서만은 발을 들이지 못하고 문전박대를 당했는데요. 극장 주인들은 팝콘이 영화관 내부를 더럽힐 값싼 길거리 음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1902년부터 생기기 시작한 미국의 영화관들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영화라는 새로운 문화를 부유층의 사람들에게 선보이는 곳이니만큼 영화관은 싸구려 이미지와는 어울리지 않았죠. 게다가 1920년대 후반까지는 무성영화 시대로 미국인들도 오디오 대신 자막을 읽어야 했는데요. 당시에 글을 읽을 줄 안다는 건 교육받은 계층의 사람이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극장주들은 서민들의 값싼 길거리 음식이 품위 있는 장소에 들어오는 것에 질색을 했습니다. 빈 오디오를 popcorn 먹는 소리가 채우는 것도 귀에 거슬렸죠. 영화관은 관객들을 위해 철저하게 청결 상태를 유지했고 팝콘이 비싼 카펫 위에 굴러다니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920년대 후반 영화계에 반전을 일으킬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유성영화 시대가 열리면서 영화가 완전한 대중화가 된 것입니다. 부자들만의 문화에서 벗어나 글을 모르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모두 극장에 가게 되었고 관객 수는 이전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대공황이 미국을 강타한 것입니다. 수많은 실직자가 발생하자 사람들은 할 일이 없어졌고 돈은 없지만 시간은 넘치게 되었죠. 그래서 작은 사치로서 영화관을 찾았고 그들의 저렴한 간식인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볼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영화관들도 경제위기가 닥치자 관객을 끌기 위해 그제야 사람들에게 팝콘을 허용하게 되는데요. 극장주들은 처음엔 팝콘 장수들에게 돈을 받고 영화관 근처에서 팝콘을 팔 수 있게 해주었지만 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쏠쏠하게 돈을 버는 모습을 보고 자릿세를 받는 대신 직접 팔고 싶다는 생각이 슬그머니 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극장주들은 영화관 내 자체 매점을 차리고 팝콘 판매에 뛰어들게 되죠. 당시 극장에서는 팝콘과 함께 사탕이나 쿠키 등의 다른 간식들도 팔고 있었는데요. 1941년 발발한 태평양 전쟁은 이들 간식 메뉴를 하나로 합쳐버리게 됩니다. 일본은 진주만을 기습적으로 공습한 이후 오랫동안 미국의 식민지였던 필리핀을 점령합니다. 전쟁터가 된 하와이 주변과 필리핀으로부터의 설탕 수입이 막혀버리자 미국 내 설탕 공급량은 3분의 1 이하로 크게 줄어듭니다. 미국 정부는 한정된 설탕을 전쟁터의 군인들에게 먼저 배분하였고 남은 양을 시민들에게 나누어주는 설탕 배급을 시작합니다. 설탕 부족은 생각보다 심각하여 전쟁이 끝나고 2년이 지나도록 사람들은 배급을 받아 사용해야 했는데요. 그 말은 곧 일상생활의 우선순위가 아니었던 설탕 과자들을 한동안 볼 수 없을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설탕이 들어가는 다수의 스낵들은 오래지 않아 생산이 중단되었고 버터와 소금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팝콘은 손쉽게 경쟁자들을 대체해버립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날 무렵 극장 내 간식 전쟁도 끝이 납니다. 승자는 팝콘이었죠. 영화관의 팝콘은 완전히 정착하여 전체 팝콘의 절반 이상이 극장에서 소비되었습니다. 이 둘은 사람들의 뇌리에 뗄 수 없는 존재로 각인되었고 오늘날까지 그 전통을 이어오고 있죠. 하지만 미국 영화관에서의 팝콘의 성공은 세계 어느 나라 극장에 가든 팝콘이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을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영화관 팝콘이 미국 룰이 아닌 국제룰이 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영화관은 티켓 판매 금액의 전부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부가세, 영화발전기금, 그리고 제작사 및 배급사의 판권 금액을 뺀 나머지가 영화관의 몫인데요. 이는 티켓 가격의 50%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이 돈으로 임대료를 내고 운영비로 사용하고 트렌드에 맞는 새로운 영화관도 지어야 하죠. 티켓 매출만으로는 비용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극장은 원가 대비 수익성이 높은 팝콘과 콜라를 팔아 이를 충당하게 되었습니다. 극장 내 음식 판매는 완전한 독점 시장으로 영화관에게 절대적인 메뉴 결정권이 주어졌고 그들은 맛을 떠나 저렴한 원가를 이유로 팝콘을 판매합니다. 관객은 매점의 음식을 보고 영화관에 오지는 않기 때문이죠. 프로모션, 광고, 극장 관리 등 관객을 모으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를 생각한다면 충격적인 재료 원가에 팝콘과 콜라를 파는 것은 영화관으로서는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흥행에 성공하여 많은 관객이 찾는다 해도 티켓 수익은 배급사와 나눠야 하지만 팝콘 판매 수익은 모두 영화관의 주머니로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이었죠. 실제 미국에서 영화관 내 음식 판매는 전체 극장 매출의 20% 정도지만 수익은 40% 이상을 차지합니다.
대공황 당시 미국의 여러 영화관들이 운영난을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은 반면 적극적으로 팝콘을 팔았던 영화관들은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았고 일부는 오히려 더 많은 수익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큰 효과를 본 극장들은 팝콘 판매를 유도하기 위해 입장료를 할인해주기도 했죠. 가족 단위나 아이들이 있는 관객의 경우 팝콘의 구매 빈도가 특히 높기 때문에 영화관 입장에서는 되도록 애니메이션이나 가족영화 한 편 정도는 걸려있는 것이 수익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영화 티켓 가격 인상 뉴스를 종종 접하긴 하지만 팝콘 판매는 티켓 가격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팝콘 가격보다 영화표 가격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극장의 문턱을 낮춰주기도 하죠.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먹어왔던 팝콘이 어쩌면 영화 산업을 발전시키는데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지도 모릅니다.